삼 대 일로 앞서가던 골든스테이트가 결국엔 칠 차전을 위해 휴스턴 원정길에 올랐습니다. 지난 육 차전 삼 쿼터까지는 비등비등 잘 따라갔던 골스였으나 사 쿼터 아담스의 높이를 바탕으로 한 휴스턴 지역방어에 정신을 못 차리며 칠 분간 열세 개의 야투를 모조리 놓치는 처참한 공격력을 노출한 채 무너지고 말았는데요. 한편 커 감독 체제 이래 단 한 번도 휴스턴에게 진 적이 없는 골스인데 과연 이번에도 원정 칠 차전에서 살아남을 수 있을지 지금부터 만나보시죠.
And all three have officiated in the N B A.
커리를 미끼로 쓴 디그린의 컷인 레이업으로 출발한 경기는 스몰 라인업을 고수한 골스가 쾌조의 스타트를 끊었습니다.
Able to wear on him a little.
포젬스키를 등진 밴플릿이 floater를 넣긴 했지만 센군과의 mismatch에서 잽 스텝에 이은 삼 점으로 되갚아준 포젬스키와 앞선 두 경기 연속 무득점이었던 힐드도 빠른 템포의 기습 레이업을 올려놓으며 기선을 제압했습니다. 그러나 수비 사이에 둘러싸인 커리의 턴오버가 나오면서 흐름이 휴스턴으로 넘어갔는데요.
Green stands
쿠민가를 깜짝 투입한 골스가 이 구간 일곱 번의 포지션을 모조리 날린 사이 센군과 밴플릿을 필두로 집요하게 인사이드를 두드린 휴스턴이 금세 경기를 원점으로 되돌렸습니다. 그래도 shot clock 직전 버틀러가 폭탄 처리 코너 삼 점을 넣은 쿼터 마무리는 골스의 우세였는데요. 간만에 나와 농구 바보의 면모를 과시한 쿠민가의 턴오버로 인해 속공 실점을 허용하자 바로 쿠민가를 뺀 골스는 루니 위주의 슈터 라인업을 통해 휴스턴의 paint zone 공격을 효과적으로 제어해낸 호수비와 특히 슬슬 반등할 때가 된 힐드가 수비 세 명 몰이하고 전달한 커리의 노룩 패스를 매듭지어준 삼 점은 물론
in that game. Buddy Hield for three. Got it. Nice look.
또 한 번 루니의 수비가 빛을 본 마지막 포지션에선
Down on the glass. Last shot of the first quarter. It's in. Buddy Hield.
어리둥절해하다 냅다 하프라인 버저비터 삼 점을 작렬시키며 사 점을 앞서나갔습니다. 방금 버저비터의 여운이 채 가시지 않은 버디힐드의 학다리 fadeaway로 막을 연 이 쿼터에도 여러 선수들이 골고루 활약한 골스가 근소하게 우위를 점했습니다. 골밑에서 그린의 끈질긴 수비를 이겨낸 센군과 지역방어에 허를 찌른 밴플릿에게 삼 점을 내주긴 했지만 버틀러와 눈맞춘 오늘 예사롭지 않은 힐드의 catch and 삼 점을 비롯해 마치 디그린처럼 플레이하고 있는 커리도 더블 팀을 피해 전달한 패스로 루니에게 공간을 제공하며 공수 양면에서 한결 개선된 경기력을 보여줬습니다. 이에 센군의 손끝에서 파생된 탐슨과 이슨의 득점으로 분위기를 바꿔보려 한 휴스턴. 허나 버틀러가 죽은 볼을 해결하는 엘보우 점퍼를 적중시킨 골스 역시 이내 전열을 가다듬었는데요.
Butler rises up. Jump shot is
여전히 수비에서만 제 몫을 해주고 있는 커리의 차가운 슛감에도 불구하고 커리의 움직임만 신경 쓴 브룩스에게 한방 먹인 버디 힐드가 센군의 패스를 간파한 그린의 스틸로 가져온 트랜지션도 커리의 패스를 받자마자 올라간 back-to-back 삼 점으로 쏘아올리며 십사 점 차로 달아났습니다.
Hield is all smiles.
하지만 디그린의 불필요한 테크니컬 파울이 나오면서 스스로 좋았던 분위기에 찬물을 끼얹을 뻔한 골스였는데요. 그런데 또 여기서 버디 힐드가
Goes baseline, finds Hield, little side step, got a flyby.
Hield hits another. One and a half.
버틀러의 kick-out 패스를 침착하게 마무리한 pull-up 삼 점 한 방을 더 추가한 데 이어 잠잠하던 커리도 two for one을 노린 deep three로 이제야 득점포를 가동하며 휴스턴을 몰아쳤습니다.
Curry's got his first.
다만 쿼터 막판 저돌적인 rim attack을 가져간 아멘 탐슨을 막아내지 못한 탓에 십이 점 차 리드에 만족한 채 전반을 마쳤네요. 후반 시작과 동시에 아멘 탐슨, 디그린, 센군으로 이어진 삼 연속 블락을 주고받은 삼 쿼터는 버틀러의 reverse layup and one에 힘입은 골스가 선방을 날렸습니다. 그 결과 십오 점 차라는 꽤나 넉넉한 리드를 잡은 워리어스. 그러자 더는 밀리면 안되겠다 싶어진 휴스턴이 센군과 아멘 탐슨을 앞세워 반격에 나섰는데요. 부지런히 따라 들어온 포젬스키의 속공 덩크를 끝으로 공격 템포가 확 죽어버린 골스가 연거푸 턴오버를 범한 틈을 타 휴스턴은 탐슨의 기가 막힌 서커스 tip-in을 포함 오늘 유독 합이 좋은 센군과 탐슨의 paint zone 득점으로 재미를 보며 골스를 긴장케 만들었습니다.
Going inside, let's Green.
이에 뒤에서 스틸을 노린 탐슨을 피한 삼 점으로 중심을 잡아주려 한 커리. 그러나 커리를 괴롭힌 아멘 탐슨의 이슨까지 힘을 보탠 휴스턴의 추격 또한 만만치 않았는데요. 커리가 수비 세 명을 피한 고난이도 reverse layup을 올려놓긴 했지만
Curry trying to get free. Eason right in his back pocket. And Curry, what a finish. Oh, my goodness.
재등장한 쿠민가의 연이은 야투미스가 겹치며 순식간에 삼 점 차로 따라잡히고 말았죠.
And Eason gets a block. Second chance for the Rockets. Smith makes them pay.
하지만 작전 타임 직후 쿠민가 대신 그린을 투입한 골스가 더 이상의 추격만큼은 용납치 않았는데요. Shot clock에 쫓긴 밴플릿을 잘 막아낸 힐드의 수비가 커리의 스크린을 활용해 아담스를 공략한 디그린의 흔하지 않은 연속 득점으로 연결되며 팔 점 차 리드를 사수한 채 마지막 쿼터로 향했습니다. 삼 쿼터 위기를 모면한 골스가 사 쿼터 초반 영 점을 잡은 커리를 앞세워 다시 치고 나갔습니다.
Dancing with Smith, gets to the bat.
터프한 골스 수비에 고전한 센군의 fadeaway 미스를 커리가 아멘 탐슨을 지나게 한 step back 삼 점으로 연결시키며 두 자리 점수차 리드를 회복했습니다.
Oh.
Yeah, something happened to Thompson.
그러던 중 오늘 존재감이 전혀 없던 제그린의 자유투를 기점으로 휴스턴이 뒷심을 발휘했는데요.
Brooks gets a little space.
제그린부터 브룩스, 센군과 밴플릿 등 골고루 득점을 올린 휴스턴. 허나 중요한 순간 살아난 커리가 이걸 보고만 있을 리 없죠. 커리 쪽 double team의 약점을 공략한 splash 버디버디의 삼 점뿐만 아니라 커리도 직접 발이 느린 아담스를 스크린처럼 활용한 driving layup을 올려놓으며 휴스턴의 추격을 따돌렸습니다.
Buddy Hield, that's
결국 휴스턴은 부랴부랴 근육을 풀고 돌아온 아멘 탐슨을 재투입해 커리를 막으려 했는데요. 탐슨이 코트에 나오기 무섭게 커리에서 파생되는 공격 전개에 확실하게 제동을 건 휴스턴.
work, sets up Draymond Green.
그런데 골스엔 더 이상 커리만 있는 게 아니었으니
Well, Brooks trying to draw the foul. Butler goes to the basket. Butler.
센군을 막은 힐드의 block을 버틀러가 빠르게 파고든 레이업으로 올려놓은 데 이어 앞선 압박을 통해 밴플릿을 괴롭힌 힐드의 스틸은 transition 파울보다 한 단계 위인 clear path 파울로 선언되며 골스가 순식간에 육 대 영 run을 달리는 데 성공합니다.
Jalen Green on him. Butler.
They're going to work, and Jimmy Butler delivers a...
그리고 마지막은 센군에게 향하는 공을 낚아챈 커리가 장식.
Now they took one away, a couple of steals.
This is where the daggers come out too. Stephen Curry rips the cord.
마음이 앞선 탐슨의 fadeaway 미스조차 이번 경기의 주인공인 버디 힐드가 편안하게 코너 삼 점으로 매듭지으며 이 분여를 남겨놓은 시점 이십 점 차 리드를 잡은 골스가 사실상 승리를 확정지었습니다.
fifteen to nineteen, went four and oh. Buddy Hield, why not?
최종 스코어 백삼 대 팔십구, 우여곡절 끝에 외나무 다리 대결에서 살아남은 골스가 이 라운드 진출에 성공했습니다. 오늘은 앞선 경기들의 부진을 완전히 씻은 버디 힐드의 대폭발과 센군을 틀어막은 그린의 수비, 그리고 클러치에서 살아난 커리의 태세 전환이 돋보였는데요. 시리즈 내내 당했던 아담스에게 대응하기 위해 루니와 쿠밍가를 간헐적으로 투입해 휴스턴의 two big 효과를 최대한 억제한 골스는 전반 커리가 부진할 때 팀의 상승세를 이끈 버디 힐드의 삼 점 아홉 방 삼십삼 득점 대활약과 공수 양면에서 듬직하게 안정감을 불어넣어준 버틀러와 디그린의 노련미 넘치는 플레이는 물론 전반까지는 수비에만 집중하다 후반 힘을 보탠 커리의 반등까지 더해지며 값진 승리를 거둘 수 있었습니다. 한편 휴스턴은 체력이 떨어진 듯 보인 센군과 집중 견제에 시달린 밴플릿, 무엇보다 에이스인 잭 그린이 다섯 경기 내내 이렇다 할 존재감을 드러내지 못하며 혼자 캐리하다시피 한 아멘 탐슨의 고군분투에도 불구하고 무너지고 말았네요. 이로써 골스는 레이커스를 잡은 미네소타와 이 라운드를 치르는데 정규 시즌 삼 대 일로 맞대결에서 우위를 점한 골스가 계속 기세를 이어나갈 수 있을지 함께 지켜보시죠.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